지금 만나고 있는 그 사람이, 그 친구가 심리조종자라고 생각하니 순간 부풀어 올랐던 화가 조금씩 진정되기 시작한다. 썸머는 자신의 경험담을 바탕으로 심리조종자 유형은 어떤 사람인지, 심리조종자 가족 안에서 자라온 불안정했던 심리, 이해할 수 없었던 고통과 그 감정선을 잘 살려 설명하기 때문에 듣는 이의 가슴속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기막힌 능력이 있다. 그래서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명이 썸머의 사이다 힐링이다. 혼자 작은 방에 콕 박혀 콘텐츠를 만들던 저에게 협업 제안이 왔습니다. 바로 엄마들을 위한 유튜브 채널 맘스라디오와 출판사 스타라이트의 대표님이셨죠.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답답함과 궁금함이 많으셨던 차였습니다. 대표님께서 진행자이자 열혈 구독자의 입장에서 매회 새로운 질문을 쏟아내셨습니다. 그렇게 삼십여 개의 영상이 제작되었고 이를 토대로 한 권의 책이 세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도서 아직도 사랑이라고 생각해는 연인관계, 또래 그룹이나 직장에서 만나게 되는 나르시시스트들의 특징과 전략을 담았습니다. 책의 마지막에는 심리조종자 협상 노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피하려고 해도 피할 수 없고 살다 보면 엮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상대하는 심리조종자가 어느 정도의 수준인지, 관계에서 힘의 균형이 어떻게 무너져 있는지, 외부의 도움을 어떻게 받을지 등 구체적으로 심리조종자들을 상대할 때 필요한 내용들을 담았습니다. 많은 피해자가 심리조종자를 이기고 싶어한다. 심리조종자의 허를 찌르거나 숨기고 싶어하는 진실을 공론화하거나 증거를 들이미는 등의 방법을 사용해 단기적인 승리에 집착하기 쉽다. 물론 순간적으로는 피해자에게 큰 쾌감을 선사할 것이다. 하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궁극적으로 주도권을 잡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것이지 순간적인 싸움에 몰두하고 일희일비하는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심리조종자는 이렇듯 자잘한 문제나 갈등을 만들어내어 피해자가 객관적이고 전체적으로 상황을 바라볼 여유를 빼앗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이다. 피해자로서는 내가 매 순간 이긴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궁극적으로는 심리조종자가 이끄는 대로 더 깊은 늪을 향해 걸어갈 뿐이다.
심리조종자를 상대로 정말 이기고 싶은가? 복수하고 싶은가? 손해를 최소화하고 싶은가? 혹은 피해를 복구하고 싶은가? 그러기 위해서는 단순히 심리조종자의 말을 분석하는 것으로는 한계가 있다. 이제부터 우리는 상황을 객관화하고 심리조종자로부터의 탈출과 상황의 주도권을 잡기 위한 전략을 하나씩 세워갈 것이다. 내가 아무리 조심해도 누군가는 작정을 하고 내 삶을 무너뜨리고 내가 이룬 것을 앗아가려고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지인 한 분이 제게 이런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무인도에 살지 않는 이상 피할 수는 없지 않냐고요. 그 말이 저에게는 큰 용기가 되었습니다. 저도 가장 힘든 시기에 이 책의 원고를 썼습니다. 우리가 상대해야 하는 침범자들이 중삼 수준인 경우도 있을 테고 앞뒤 물불 안 가리고 너 죽고 나 죽자고 덤비는 네 살 수준일 수도 있습니다. 이 책을 쓰면서 제가 마음을 붙잡을 수 있었고 책을 함께 만든 분들도 도서 작업을 하면서 견디는 힘을 얻을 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이 책은 우리의 손에서 여러분에게로 보내드립니다. 책을 통해 견디는 힘, 그리고 이기고 극복하는 힘을 모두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